자, 다음 참가자는 문소희 씨입니다. 사실 몸이 너무 아팠고 그래서 또 노래를 통해서 정말 건강을 찾았고 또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시는 분입니다. 남편께서 가족을 잘 이끌어줬다고 또 가수까지 시켜주면서 요즘 행복하게 노래 부르고 있는 문소희 씨가 부를 노래는 이미자 씨의 기러기 아빠입니다.
산에는 진달래 들엔 개나리 산새도 슬피 우는 노을진 산골에 엄마 구름 애기 구름 정답게 가는데 아빠는 어디 갔나 어디서 살고 있나. 우리는 외로운 형제 길 잃은 기러기. 하늘엔 조각달 강엔 찬바람 재 넘어 기적소리 한가로운 밤중에 마을마다 창문마다 등불은 밝은데 엄마는 어디 갔나 어디서 살고 있나. 우리는 외로운 형제 길 잃은 기러기.
네. 우리 문소희 씨도 와일드 카드로 이렇게 2라운드에 진출을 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노래를 다 끝낸 지금 기분은?
네, 홀가분합니다.
홀가분합니까?
네.
그리고 본인의 꿈인 가수를 이제 남편께서 이렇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네.
고맙겠네요, 우리 남편.
너무 감사하죠.
예, 뭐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계십니까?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자, 지금 남편분도 과연 우리 문소희 씨가 내 아내가 별을 몇 개를 받을까? 아주 긴장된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실 텐데, 자, 판정단 여러분들은 별을 과연 몇 개를 눌러줄까요? 별을 눌러주세요. 별을 몇 개를 받을까요? 자, 별 하나, 둘, 셋. 아, 세 개에서 멈춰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과연 판정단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무대를 지켜보셨는지 우리 박상철 씨부터 좀 심사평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노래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이 느껴졌어요. 노래를 부르실 때 예선 라운드보다 더 좀 낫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그 지금 입으신 의상하고 또 굉장히 또 잘 어울려서 또 그게 더 멋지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강민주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사실 되게 걱정이에요. 1라운드 때보다 지금 2라운드 때 노래 부르시는 게 사실 조금 약간 몇 프로 정도 많이 좀 부족해서 사실 좀 많이 안타깝거든요.
그렇죠.
아유, 네.
우리 강민주 씨 이렇게 정말 대중적인 노래는 더 이렇게 심사받기가 좋은 점수 받기 쉽지 않죠.
수고하셨습니다. 다 아는 노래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모든 분들은 귀는 사실은 다들 비슷하시거든요. <laughs> 예, 정말 대중적인 노래는 잘 알려진 노래는 사실 노래를 더 잘 불러야 돼요.
맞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덜 대중적인 어찌하오리까 같은 걸 불렀으면은 좋은 점수를 받았겠죠.
네. 그렇죠. 네. 야, 이 사람아, 뭐 이런 거.
그렇죠.
네.
아휴, 아쉽다.
아, 아쉽다.
아유, 우리 배일호 씨께서는 어떻게 좀 보셨는지요?
역시 경연에 나올 때는 뭐 요행이라는 게 없죠. 문소희 씨가 처음에 불렀던 거에 비해서는 좀 더 부족했던 것 같고요. 운전으로 비교를 하면은 그냥 안전 운전하기에 급급해가지고 그냥 목적지 왔다는 느낌. 앞으로 좋은 목소리는 가지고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다음 기회에 또 나오시면 좋은 성적 얻을 것 같습니다.
네, 60에 이제 음반을 내서 가수를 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아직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또 경연대회가 처음인데도 이렇게 멋지게 도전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칭찬 듣고 있는데 우리 진미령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아주 의상은 플라멩고를 추시면서 날릴 것 같은 의상이었어요. 의상 최고였습니다.
그러니까 기러기 아빠를 찾는데 이렇게 의상을 좋은 걸 입고 찾으니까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유현상 씨 어떻게 보셨나요?
아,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문소희 씨를 이제 공연장에서 몇 번 이렇게 같이 공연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때는 정말 저렇게 노래를 아주 맛있게 저렇게 잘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기러기 아빠 이 노래 들어갈 때 첫 박자에서요. 그 반박자가 좀 느리게 들어가는 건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죠. 그래 노래가 자꾸 밀렸어요. 이렇게 밀려서 그래서 저분이 왜 저러시나.
예.
그 노래 잘하시는 분이.
너무 아쉬워하는데 예, 그래도 오늘 첫 경연대회에 나오셨기 때문에 우리 판정단 여러분들이 주신 좋은 말씀들이 큰 힘이 될 겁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예, 아유 아쉬워서 어떡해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그래도 남편에게 떨어졌다고 빨리 한번 하세요.
<laughs>
예, 지금 기분이 별로라고요. 예, 오늘 집에 가서 부부싸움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